안녕하세요, 저기일이고요. 오늘은 또 서버 생존기를 하게 됐는데, 어, 그럼 이거 좀 높이고, 이거 좀 줄이고, 그리고 이걸 좀 높이죠. 네, 그래서 어, 제가 이거 어제, 어젠가 그저껜가 저기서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저 슬라임 소리가 들린 줄 알았다. 처음으로 어, 뭔가를 발견했어요. 진짜 이렇게 제가 크리에이티브에서는 봤거든요. 근데 막 야생에서는 못 봤어요. 그런데 어쨌든 그걸 찾았어요. 그래서 음, 지금 그걸 보러 갈 거예요. 네, 어디 있냐면요. 앞으로 쭉 가면 있어요. 뚜루뚜 뚜루 뿅. 예, 걸어가자. 아니, 수영을 해야지. 네, 그리고 어, 하기 전에 가기 전에 말할 게 있는데요. 어, 음, 이 서버 들어오고 싶으면요, 제 카페로 가서 밑, 저 영상 설명에다가 링크를 둘 거고요. 어, 가서 봐주, 어, 신청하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음, 그 타임, 아, 그 시간 차이가 있으니까 한국이랑 지금 한 명, 한 명도 없는데요. 예, 다 학교 갔겠지 지금쯤이면. 음, 네. 여기를 앞으로 쭉 가면 있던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번 가서 볼까요? 어, 이거는 왜 색깔이 이러지? 음, 달라진 거 없는데? 이상하다. 네. 두루두. 예, 마녀다, 마녀. 여기는 마녀가 사는 집인데, 음, 마녀는 어디 갔지? 어, 이거는 비싼 거잖아. 뿅. 예, 간단하네. 아, 그리고 여기 좀 바꿨어요. 밑에다 이거, 이거 침대도 두고, 그리고 밑에다 조그만 창고를 만들었어요. 예. 네, 이걸로 올라가 보죠. 여기다가 두고, 예. 마녀가 됐지. 어, 렉. 응? 렉이 아니었나? 모르겠다. 마녀가 없네. 이거 훔쳐가겠어, 마녀. 마녀가 없네. 응, 신기하네. 마녀집 처음 봐요. 이거 야생에서. 이것도 가져가 주겠어. 마녀집 털고 있는 일은. 예. 제 마녀집도 털, 마녀집도 털고, 음, 네, 마녀집 털었어요.
아, 그래서 오늘은 딱히 할 것은 없지만 이건 그냥 재미로 여기다 두고요. 아, 한번 네더 가볼까요? 네더를 가면은, 어, 네, 네더를 가가지고 그 네더 포트에서 찾으면은 거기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포션도 만들고 그러고 싶은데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고요. 아, 네, 오늘은 네더를 가고 싶은데, 어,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다시 아껴야 되니까. 음, 네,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요. 동굴을 찾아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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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옵시디안을 찾아서 그거를 얻어가지고 네더에 가야 되는데, 음, 제가 지금까지 다이아몬드 딱 다섯 개 찾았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로 이걸 만들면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잃어버리는 순간 저는 망한 거죠, 한마디로. 아, 네, 그러면 한번 탐험을 해볼까요? 자, 칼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두루루루. 이거랑, 아, 이게 아니지, 이거지. 따. 음. 어, 감자 잘했네. 됐고, 됐고. 자, 스폰으로 갈까요? 저 죽으면 좀 곤란하죠. 왜냐면 레벨이 삼십삼이나 있는데, 음, 죽는 순간 끝난 거죠. 근데 전 동굴이 어딘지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찾아야 돼요. 예. 어디쯤에 있을까? 제가 저번에 지은 집으로 집을 찾으면 좋겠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떡하지? 여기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음, 기억이 안 나네. 어떡하지? 제가 프레임 레이트이 갑자기 낮아졌지? 이상하네. 녹화할 때마다 낮아지던데.
아, 동굴이 안 보이네요. 불운하게도. 떤떤떤. 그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분명히 어디 있었는데 까먹었네. 하하. 망했네. 여기 있었나? 어, 여긴가? 어, 여기다. 예, 찾았다. 예. 어, 여기 맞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음. <laughs> 어디지 여기가? 여긴가? 여긴가? 아니네. 밑으로 간 거 있나? 밑으로 가는 거. 밑으로 간 거. 하, 찾기 힘들다. 여긴가? 여기로 내려갈 수 있나? 어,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겠지? 없네. 이럴 수가. 나한테 왜 이런 거야, 이 게임. 오. 아, 게임 나한테 왜 이래. 네, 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저 좌표 찍은 거 있거든요. 스, 스샷으로. 그래서 그걸로, 그걸 이용해가지고 찾아볼게요. 어, 아니면, 어, 여긴가? 아니네. 죄송, 아니에요. 오케이. 아니에요. <laughs> 동굴 찾았다. 좋고, 좋고. 그 용암을 찾아야 되는데. 오, 딱 좋네. 어, 아니네. 용암 별로 없네. 응, 잘못 봤다. 한번 내려가 볼까, 그냥. 뿅. 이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용암, 용암. 응, 엄청나게 작네. 그래도 하나는 얻을 수 있겠다, 여기서. 응? 빨라야 된다. 어디 용암 어디 갔지? 아니, 물. 아, 나 또 잘못했어. 뭐 한 거야. 이렇게 하고 이걸 부수고 물을 둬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됐다. 됐다. 예, 하나 얻었다. 예. 하나 얻고 지금까지 딱 하나 얻었네. 더 찾아야 돼. 예, 노래다. 뚠, 뚠. 어, 용암 더 있다. 예.
<laughs> 왼쪽에 계속 스팸 되네. 예. 몇 개 얻어야 되지? Nether porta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음, 이거 enchanting table 하면은 열네 개네. 어디 용암이 있을까? 저기 용암 하나 더 있네. 어, 이거를 해야겠다. 용암 찾기가 힘들군. 예, 됐다. 이것도 없고, 음, 예. 몇 개야? 세 개. 좋고. 열한 개만 더 넣으면 돼. <laughs> 아직 멀었네. 오. 예, 라피스 라주리. 어, 여기 더 있나 하나? 예, 좋다. 뿅. 예! 찾았다, 찾았다. 좋아, 좋아, 좋아. 뚜두두두뚜뚜뚜루. 이거 다 파는 거 보여주면은, 음, 엄청나게 지루하니까요. 컷할게요, 그냥. 네, 어, 하나만 더 얻으면 돼요, 드디어. 뚜루뚜뚜루뚜. 이제, 음, 네더도 갈 수 있고, 예! 네더! 네더도 갈 수 있고, 그 enchanting도 할 수 있고, 다 좋죠? 뚜루뚜뚜루뚜. 제 이 소중한 곡괭이는 여기다 두고, 두고 여기다 두고, 음, 아, 그것도 만들자, 우리. 그, 이걸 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만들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건가? 이건 같다, 이거다. 틀리면 어떡하지? 아, 맞다, 맞다. 음, 좋고. 이거 이제 쓸 수 있네요, 이렇게. 뭐야, 이거는? 잘 안 하는 게 낫겠다. 이거는 강도짓이네. 이렇게 비싼 게 어딨어. 이미 아침 되고 있었네. 음, 어쩔 수 없지. 이제 옵시디안 넣었었으니까 enchant table 만들 수 있네요. 예.
이걸로, 그리고 가죽 좋고, 응. 아, 이걸로 체크한 거야? 응, 신기하네. 오, 이거 먹을 수 있겠다. 아, 농작물 자란지 확인하자. 이거랑, 어, 이 서버는 이거 아, 이렇게 점, 점프해도 안 부서지네요. 예, 좋다. 이것도 심고 다 먹자. 그그그그. 당근은 구울 수 없나? 안 되구나. 이건 여기다 두고요. 그 사탕수수 책 이거랑 이거랑 응, 안 되지? 아, 당근 <laughs> 당근이었네. <laughs> 당근이었어. 나 몰랐네. 아, 이거 예. 여기다 두고. <laughs> 뭐야 이거. 뚜루뚜. 아, 네더 포탈도 만들어야지. 예. 네더 포탈. 아, 나 열세 개 얻었나? 열네 개 얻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어, 곡괭이. 음, 곡괭이가 어디 갔지? 하나만 더 얻었으면 됐는데 실수했네요. 아, 언제 되는 거야? Yes. 밖에 나가서 baked potato. 저기다가 Nether portal 만들죠. 멀리다가 이 정도에다가 임시로 만들고 나중에 없애주고. 네. 뿅.
그리고 불. 음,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당근, 어, 당근 뭐 가졌어야 됐네요. 당근, 예. 당근 좋아, 당근 몸에 좋아, 예. 농장은 언젠가 확, 확장해야겠다. 음, 나 뭐 하려고 했지? 아, 맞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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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플린트가 하나도 없네. 이럴수가. 장난함. 이럴수가. 그럼 불을 어떻게 내지? 음, <laughs> 불을 어떻게 해요? 어찌 도대체 난. 자, 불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용암으로 할 수 있는데 용암으로 하면은 하나 망했네. 얻을 방법이 없네. 왜 플린트가 하나도 없지? 음, 신기하군. 왜 하나도 없지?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럴 수가. 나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근데 다양하게 밥을 먹네요. 당근이랑 감자랑 고기랑 쿠키. 음흠. 어떡하지? 이럴 수가. <laughs> 아, 어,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어. 그럼 제가 어떻게든 찾아볼게요. 불 켜는 거. 네, 운이 좋게도 여기에 있어요. 예. 제발. 아, 그리고 횃불로 이렇게 두 횃불 밑에 두면은 이렇게 부서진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flint 그거 들어와네요. 아, 됐다. <laughs> 좋다. 이걸로 딴딴딴 딴딴딴딴 하나 둘 셋. 아, 어떻게 될까요? 오, 간지. 아니, 안돼. 이럴 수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런 것인가 나한테. 진짜로 게임. 와봐. 해, 쳐봐. 이렇게 해가지고 없, 저, 저 없애면 achievement 가질 수 있는데. 우, 치기 어렵네요. 지금 안돼.
응? 나 이러다 죽는다 진짜로. 뒤에 숨자. 후, 죽을 뻔했네. 잠깐, 이거 위험하니까 이거를 두자. 곡괭이를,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여기다 두고 가죠. 가자 가자. 두 개 얻었어. 안돼. 도망가. 화살이 없어 난. 도망가 무조건. 아, 네더 포트리스를 찾아야 되는데. 네더 맨날 렉이 걸리네요. 막 그 용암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음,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어이, 모양이 왜 저래. 그 오늘은 그냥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그럼 나중에 봐요.